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현역가왕2가 드디어 준결승 진출자를 발표하며 시청자들에게 충격과 긴장감을 안겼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혔던 진해성이 탈락 명단에 포함되며 모두를 놀라게 했고, 그의 마지막 인사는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또한 이번 방송에서는 무려 9명의 탈락자 명단이 공개되며 경쟁의 치열함과 예측 불허의 결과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어떤 참가자들이 준결승에 진출했고 탈락의 고배를 마신 9명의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현역가왕2 위 충격적인 순간들과 예측 불가한 결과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MBN 창사 30주년을 기념하며 방영된 액티브 싱어 2위 7회차는 뜨거운 화제 속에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며 최고 시청률 11.7%, 전국 시청률 11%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1월 14일 밤 9시 50분에 방송된 이번 회차는 치열한 경쟁과 함께 놀라운 반전들이 이어지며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20명의 출전자가 결승 3라운드에 진출하기 위해 한곡 대결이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치열한 혈투를 벌였습니다. 1대1 대결 형식으로 진행된 이번 라운드에서는 각자가 선택한 단 한 곡으로 모든 것을 걸어야 했고, 그 결과 예상치 못한 반전이 연출되었습니다. 특히 황민호, 에녹, 진해성, 박구윤, 강문경, 신승태 등 초반부터 유력 우승 후보로 꼽히던 실력파 가수들이 첫 번째 라운드에서 고배를 마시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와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들의 패배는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극대화하며 무대의 예측 불가능성을 보여주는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결승 2라운드 이후 20명의 출전자들은 한자리에 모여 향후 기대치를 바탕으로 심사위원단의 결정 아래 최종 20인이 선정되었습니다. 여기서 에녹팀, 에녹, 박서진, 노지훈, 한강, 김경민, 위 전원이 3라운드에 진출하며 강력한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반면 양지원, 최우진, 유민, 공훈, 전종혁이 탈락의 고배를 마셨고 동료들의 눈물 속에 무대를 떠나야 했습니다. 또한 팀 미션에서 1위를 차지하며 팀을 성공적으로 이끈 에녹은 결승 2라운드의 MVP로 선정되어 축하를 받았습니다. 그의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십과 무대 장악력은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의 찬사를 이끌어냈으며 앞으로의 무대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였습니다. 액티브 싱어 2위 결승 3라운드가 준결승 진출을 결정짓는 마지막 관문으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결승 3라운드의 첫 번째 라운드인 한곡 대결은 2명의 참가자가 총 300점을 두고 경쟁하는 형식으로 이후 이어지는 역전 라운드에서는 더욱 강화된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며 본격적인 점수 싸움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특히 상위 20명의 참가자 중 단 11명만 이 준결승에 직행하며 하위 9명은 1, 2라운드 점수를 합산해 탈락 후보가 되는 규정이 발표되면서 참가자들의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에서 화제를 모은 것은 바로 황민호와 태권 트로트의 나태주의 매력적인 대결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조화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환호를 받았으나 황민호는 서로 다른 음역대와 스타일의 차이로 인해 자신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나태주는 심사위원단의 만장일치 지지를 받으며 승리를 거머쥐었고 이는 대결의 반전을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결승 3라운드의 첫 번째 라운드인 한곡 대결 2 종료된 후 마침내 20명의 참가자 순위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순위 발표는 참가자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놀라움과 긴장감을 동시에 선사하며 그야말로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나태주가 1위를 차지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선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았고 트로트와 태권도의 조화로운 융합이 심사위원과 관객들 모두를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열정과 독창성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빛을 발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어 김수찬이 2위에 오르며 트로트계의 다크호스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했습니다. 김수찬은 특유의 에너지와 감미로운 목소리로 무대를 장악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대중과 소통하며 감정을 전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서진은 3위에 오르며 꾸준한 실력과 독보적인 매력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한층 더 깊이 있게 표현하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완벽한 곡 해석은 심사위원들로부터 높은 점수를 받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4위와 5위에는 신유와 송민준이 각각 이름을 올리며 상위권 경쟁의 치열함을 더했습니다. 신유는 전통 트로트의 깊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송민준은 그동안 보여준 성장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한강 역시 6위에 오르며 상위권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의 무대는 강렬하면서도 섬세한 매력을 동시에 보여주었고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노지훈, 성리, 최수호는 각각 8위와 9위를 차지하며 준결승 진출 가능성을 이어갔습니다. 이들은 점점 좁아지는 점수차 속에서 끈질긴 생존 본능을 발휘하며 다음 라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지훈은 안정된 가창력과 진솔한 무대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성리와 최수호 역시 자신만의 색깔로 존재감을 드러내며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했습니다. 이번 순위 발표에서 가장 두드러진 점은 상위권과 하위권 간의 점수 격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참가자들 간의 실력 차이가 크지 않음을 보여주며 남은 라운드에서의 작은 실수가 결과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예측 불가능한 상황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역전 라운드에서는 첫 라운드에서 사용된 300점의 배점이 600점으로 2배로 확대되며 결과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됩니다. 이로 인해 참가자들은 더욱 치밀한 전략과 무대를 준비하며 각자의 솔로 공연에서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탈락 위기를 간신히 벗어난 참가자들로는 13위 박구윤, 14위 재하, 15위 진해성, 16위 강문경, 17위 신승태, 18위 김경민, 그리고 19위 에녹이 있습니다. 이들은 가까스로 다음 단계로 진출했지만 아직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이들 모두 다음 무대에서 더욱 강력한 실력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준결승 진출의 꿈은 물거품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황민호가 20위라는 최하위권에 머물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초반 라운드에서 MVP로 활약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던 황민호가 하위권으로 추락한 지금, 그는 준결승 진출을 위해 모든 것을 걸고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이미 검증되었지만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을 다시 한번 사로잡기 위해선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강렬한 무대를 선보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탈락 위기에 놓인 9명의 참가자들에게 이번 라운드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자신들의 생존이 걸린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들의 눈빛은 초조함과 결의로 가득 차 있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줄 열정과 간절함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도전을 결코 헛되이 할 수 없다는 의지가 참가자들 모두를 결승 무대 이상의 경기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라운드의 특별한 규정으로 인해 긴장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사위원단의 평가와 더불어 관객 투표가 결합된 점수 체계는 예측 불가능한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1라운드와 2라운드에서 위 점수가 합산되며 하위권 참가자들의 운명이 결정될 예정인 가운데 한곡 대결과 이어지는 역전 라운드는 이들에게 마지막 기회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특히 역전 라운드에서는 첫 라운드에서 배정된 300점이 2배로 확대된 600점으로 설정되면서 모든 것이 한순간에 뒤집힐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참가자들은 한층 더 치밀한 전략과 준비로 무대에 임해야 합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누가 마지막에 웃으며 준결승 티켓을 거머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탈락 위기에 놓인 9명의 참가자들과 준결승 진출을 확정지은 상위권 참가자들의 희비가 엇갈리는 순간 액티브싱어 2는 감동과 반전의 드라마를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전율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들의 간절한 도전이 어떻게 펼쳐질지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치열한 무대가 곧 펼쳐집니다. 준결승 티켓은 단 11장. 과연 누가 그 주인공이 될까요? 이번 순위 발표는 참가자들의 희비를 가르는 중요한 분수령이 되었고, 상위권의 안정과 하위권의 생존을 위한 경쟁이 점점 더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남은 라운드에서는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연출, 감정 전달, 그리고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성까지 모든 요소가 결합된 완벽한 퍼포먼스가 요구될 것입니다. 특히 상위권 참가자들은 자신의 위치를 지키며 한 단계 더 도약해야 하고, 하위권 참가자들은 마지막 순간까지 역전의 기회를 잡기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이번 라운드의 결과는 단순한 서바이벌을 넘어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열정을 증명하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모든 참가자들이 자신만의 스토리를 담아낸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감동과 전율을 선사할 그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끝까지 자신의 가능성을 증명하고 준결승 티켓을 손에 넣으며 무대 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앞으로의 전개는 그야말로 긴장의 연속입니다. 액티브싱어 2 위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음악과 열정이 어우러진 감동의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관객들이 숨죽이며 기다리는 순간, 참가자들의 운명을 결정짓는 다음 라운드가 곧 시작됩니다. 최후의 승자가 탄생할 그날까지 이들의 열정 가득한 여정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끝까지 지켜보세요. 드라마는 이제 시작입니다.